정말 제가 그나마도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성실하게 하는 거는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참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성실하게 임하려고 하는 마음 자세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중요한 거였구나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냥 뛰어들어서 하면 돼요. 그냥.
너무 여러 가지 뭐 생각하고 뭐 준비하려고 하지 말고.
네. 아니 이게 냄비 솥이 뜨거운지를 알려면 만져봐야 이게 뜨겁지요. 만져보지도 않고 뭐 무슨 일이든지 그렇지 않나요? 내가 좋아하고 호기심이 가고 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해봐야지 뭘 알지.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언저리에서 뭐, 예, 그건 뭐 방법이 없죠. 그냥.
할 수 있어. 하면 돼. 오늘 많이 좋아졌잖아. 잘하고 있잖아. 더 자신 있게 해도 되고. 미스 하나 갖고 뭐라 안 한다니까. 근데 미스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의도적으로. 의미시. 알겠지? 고생했어. 내일도 잘해.
공지영 씨 소설이었던 것 같은데 너 하수구에 빠져본 적 있어? 나는 있어. 생각보다 뜨뜻하대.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이런 정확하진 않지만. 근데 그 글을 읽었을 때 너무 알겠는 거예요. 굉장히 더럽고 <laughs> 비참한데 그 하수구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나밖에 없어요. 남이 건져줄 수 있지도 않아요. 왜 난 안 되지가 아니라 나의 그래도 이 정도의 시간이 있어. 뭘 하고 있는 자체가. <laughs> 네, 그거는 힘들다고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변화와 성장을 바란다면 반드시 행동해야 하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살면서 뭔가를 바꾸고 싶지만 막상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린 적이 많으실 거예요. 꿈과 목표는 있지만 두려움에 머무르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지나가 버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진짜 변화를 원하신다면 지금 이 순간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어야 합니다. 생각만 무한 반복하다가 행동하지 않으면 결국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변화는 머릿속에서만 꿈꾸는 것이 아니라 움직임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딱 5분만이라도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 무언가를 배우거나 계획을 적거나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쌓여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되는 거죠. 누구나 처음부터 완벽할 수 없고 실수도 하며 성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가는 것입니다. 두려움마저 용기로 바꾸는 그 힘, 바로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권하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이 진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고 지금 바로 가까운 곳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내일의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함께 걸어가 봅시다. 여러분은 이미 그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 한 걸음부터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